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스르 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clears throat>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인. 함께 읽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지난달 십삼 일에 이스라엘 군은 이란의 전투기 이백에, 이백, 이백, 이백여 대를 동원해서 이 삼백 발이 넘는 그런 폭탄을 투하시켰습니다. 하늘에서는 이란의 핵 농축 시설들을 집중 타격했고 땅에서는 드론과 비밀 특공대가 이란 핵심 인사들을 제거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 군사와 관련된 이 고위층을 한날 한시에 정확하게 제거해버렸습니다. 실제로 외신은 새벽에 자기 집 침대에서 사망했다, 이런 식으로 전했습니다. 철저하게 이날만을 준비해서 공격했습니다.
이란은 예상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한 이란 정부는 백오십 발 이상의 미사일과 백 기 이상의 이 드론으로 보복을 감행했습니다. 이스라엘 본토를 직접 타격했고 방공망이 뚫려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란, 이스라엘은 이런 전면전을 무릅쓰고 왜 이렇게까지 공격을 했다는 것입니까? 전문가들은 이러한 그 이유를 몇 가지 들고 있는데, 핵 개발과 이스라엘의 고립감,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의 위기설, 이런 여러 가지 복합설을, 어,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미사일이 막 날라오고 건물이 이렇게 무너지고 불이 막 나는 그런 폐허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상자가 발생합니다. 쑥대밭이 됩니다. 그렇게 평화롭던 그 나라에 인간들의 욕심으로 인해서 폐허가 한순간에 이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예루살렘도 상황은 다르지만 성전이 무너지고 폐허가 되고 쑥대밭이 되어버렸습니다. 일 장의 시대적 배경은 비씨 사백사십오 년입니다. 본문 일 절에서 아닥사스다 왕이 등장하는데 이 페르시아 제국의 크세르 왕의 친아들로서 그 당시에 매우 강력한 권세를 가진 인물로 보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인 비씨 사백사십오 년은 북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한 이후 남유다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할 때로부터 약 백사십 년이 지난 그런 시점입니다. 이 시기는 남방 유다가 주권 국가를 형성했다가 완전히 멸망한 지 백사십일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때입니다. 유다가 멸망할 그 당시에 어, 그때 유다의 지도자 계층에 속한 이 명문가 집안, 집안 이 사람들을 포함해서 오만여 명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바벨론 군대는 유다를 침공하여서 유다 백성들의 이 성전 기물들을 다 탈취해 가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입장에서는 참으로 처참하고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본래 예루살렘 성은 이 팔레스타인의 팔레스타인에서도 산맥의 정상에 위치한 견고한 성곽으로 어, 그렇게 형성된 도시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은 어, 난공불락의 성으로 알려질 만큼 당당한 성읍이었어요. 그러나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 침략함으로 침공함으로 예, 모든 성곽은 파괴되었어요. 바벨론은 이스라엘 군사적 군사력 이 배양을 선천적으로 막기 위해서 예루살렘의, 예루살렘의 이 모든 성곽을 파괴해 버린 것입니다. 어, 느헤미야가 등장하는데요. 느헤미야는 이 수산 당시 그 페르시아 제국의 페르시아 제국의 수산궁에 거하고 있었어요. 느헤미야의 그 직업이 무엇입니까?
직업은 왕의 술 맡은 관원인데, 왕이 이제 식사를 하거나 뭐 간식 먹거나 또 뭐 이렇게 술을 마실 때 거기에 독이 들어있는지 이렇게 테스트하는 그런 일을 맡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왕의 최측근으로 일하는 그런 직책을 맡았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술을 맡은 관원의 그 직책이 왕으로부터 전적인 신임을 받는 자에게만 주어진다는 것을 감안할 때 분명 느헤미야는 왕으로부터 중직을 맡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이 수상궁에 거하면서도 그의 마음에 늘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늘 사랑하는 조국 이스라엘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조국 이스라엘이 마음 한켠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어요. 그래서 이 조국을 어떻게 하면 살릴 것인가, 이 조국이 어떻게 하면 살 것인가 늘 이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이제 동생 하나니로부터 비보를 듣습니다. 느헤미야는 지성과 이 감성을 가진, 공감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이에요. 분석만 하는 수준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웃을 때 같이 웃고 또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할 줄 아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성의 몰락을 단지 객관적인 사실로만 파악하지 않습니다. 조국과 동족에 대한 연민을 품었어요. 타인의 고통을 보면서 애통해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제 먼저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느헤미야는 분명 페르시아 땅, 이 페르시아 땅에 살고 있지만 고국의 형편에 대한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관심을 가지고 유다 귀환민들과 예루살렘 형편을 물었던 것은 현재 자신은 현재 자신은 이방 땅에 이렇게 있지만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그 회복의 약속, 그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강하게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질문이 끝나자 그들이 답변합니다. 지금 남아있는 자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다 이렇게 불에 타버렸습니다 라고 말을 해주었어요. 유다 귀환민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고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 초소로서 하나님과 이 백성들이 만나서 교제하는 그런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또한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들은 불에 타버렸다고 했어요. 성벽과 이 성막은 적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그 방어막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이것조차도 다 무너져 버렸다는 것은 일차적으로 유다 귀환민들의 군사적 방어막이 다 상실되었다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교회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마치 황폐화된 예루살렘과 같습니다. 현재 교회는 과거의 명성과 아름다움은 다 잊어버리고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주일학교가 있는 교회들은 사라지고 세대가 단절됩니다. 세속주의가 들어오고 공동체는 약화되고 팬데믹 이후에 대처하지 못하고 무방비 상태로 어, 그렇게 놓여 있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손을 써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그 트럭이 내리막길을 달려가고 있는 것처럼 모두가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전해들은 예루살렘의 형편은 참담했어요. 참담했어요. 참담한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마치 자기가 당한 일처럼, 자기 일처럼 가슴 아파하면서 며칠 동안 슬피 울면서 하늘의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우선 그 기도의 대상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본문에 보니까 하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데 당시 페르시아 사람들은 이 페르시아의 신이 하늘을 지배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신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온 우주를 다스리는 분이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선언합니다. 또한 주님은 여호와이시다라고 했어요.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이 특별한 관계를 강조하는 언약적 칭호입니다. 느헤미야가 찾고 있는 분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은 분으로 그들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그들을 사랑하는 분입니다. 또한 여기에 보니까 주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다라고 했습니다. 주의 백성은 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위반하고 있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한 번 맺은 그 언약은 한 번 맺은 그 언약은 언약을 그 지킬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보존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언약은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지속 가능합니다. 본문 육 절부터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이 범죄한 이 사안들에 대해서 이제 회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육 절을 제가 읽고 여러분이 칠 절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함께 읽습니다. 우리 칠 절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나이다.
네, 어, 이스라엘은 이 거듭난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거듭난 죄로 인해서 나라의 멸망과 예, 포로됨을 경험했어요. 은혜로 귀환한 이후에도 조상들의 죄에서 떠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과 상관없는 과거 조상들의 죄와 현재 동족의 죄를 자신의 죄, 나의 죄로 인식하면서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 귀환민들과 예루살렘 성이 위기를 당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그 언약을 잊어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과거 이스라엘의 그 조상들과 현재 포로 귀환민들의 죄 때문입니다. 이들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죠. 느헤미야는 지금 자신과 또 자신의 아비집을 나누지 않고 누구의 죄라고 말하고 있냐면 우리의 죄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의 죄입니다. 느헤미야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과거 이스라엘 조상들이 범한 그 죄를 현재 수산궁에 거하고 있는 자신의 죄, 나의 죄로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들은 어떠한 죄를 범하고 있습니까? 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또 규례를 지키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이 주어져야 하나님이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다 알 수 있는데 말씀에서 떠난 삶을 살고 있으니 이들은 자기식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수하면서 안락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떠났으니 무엇이 죄인지 모르고 감각이 둔해져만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모두가 나와서 모두가 나와서 자복하며 회개할 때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막혀 있다면 무엇 때문입니까? 죄 때문입니다. 죄. 우선 나에게 있는 죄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아뢰어야 됩니다. 언약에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주님 앞에 아뢰어야 합니다. 나아가 교회가 교회 안에 있는 그 잘못된 문제가 있다면 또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회개해야 됩니다. 내 것만 주장하면서 내 것만 고집하면서 이런 생각들이 있었다면 모든 것을 회개해야 돼요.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우리 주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내가 왕인 양 행세했던 모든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더욱 성결을 추구하십시오. 주 안에 머무는 자는 성결을 추구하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성도입니다. 우리의 삶이 성결을 추구할 때 보이지 않던 우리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성결을 추구할 때 무엇이 죄인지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주님 앞에 나올 때입니다. 모든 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자복할 때입니다. 이 사태를 간파하고 회개할 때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어떠한 죄가 있습니까? 또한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잘못된 관행들이 있다면 그것들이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나아가서 교제해야 되는데 막고 있는 장애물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모두가 떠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일을 하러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보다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부름받은 자들이죠. 이미 우리 주님이 이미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적 관계에서 누려야 돼요. 그 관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회개하며 자복하는 이러한 일들이 선행이 돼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절망 가운데서 매우 슬퍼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본문 십 절인데요. 본문 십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이들이 범죄했어도 이들이 범죄했어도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사건이 있는데 이 사건은 어떤 사건입니까? 모세 시대의 출애굽과 홍해 사건입니다. 느헤미야는 언약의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기도합니다. 느헤미야는 포로귀환 공동체가 제이 출애굽을 경험한 자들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출애굽 사건과 연결되는 이 본문의 표현을 포로귀환 공동체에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이라는 이 말은 대신 값을 지불함으로 권리를 양도받다 이런 말이에요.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의 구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구원하실 때 어린 양의 피를 속전, 어, 속전으로 치르셨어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출애굽 사건과 관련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이 포로 귀환 공동체도 고난에서 벗어나서 이 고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에는 언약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을 근거로 구원 역사에 대한 탁월한 지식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언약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간구하는 느헤미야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본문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한 은혜와 사랑을 입은 백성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에 근거하여서 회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혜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때입니다. 구속자를 의지하여 은혜를 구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술 맡은 관원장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벽을 회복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회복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를 일으킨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결국 교회를 살리고 회복시킵니다. 은혜로 반응하는 교회의 그 순종과 선행으로 하나님 나라는 다시금 흥왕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친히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스도가 친히 낮은 땅에 오셨고 친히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은 어둠 가운데 벗어나서 밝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힘들다고 모두가 아우성이지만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베푸신 주님께 나아갑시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더욱 구속의 은혜를 힘입어 나아가야 됩니다. 때마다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무더위는 찾아왔지만 더욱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바라봅시다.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언약의 하나님께 나아가 눈물로 호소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모든 것을 다 아뢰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간구하는 그 내용과 기도하는 그 내용과 방향은 무엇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세속주의와 영합한 그 간구가 아니라 언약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믿는 자, 믿는 자들을 돕기 위해서 강한 손을, 강한 팔을 내밀고 있습니다. 언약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언약을 어기고 벌을 받은 우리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구속주입니다. 강한 손과 편팔로 이스라엘을 건지신 분입니다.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나와 기도할 때입니다. 분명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간구와 기도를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언약의 하나님이 임하셔서 주님의 교회를 살리고 새롭게 변화시켜 달라고 간구합시다. 무너진 다음 세대가 다시금 살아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약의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함으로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통하여 사함받고 다시금 살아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와 간구 속에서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더욱 우리의 심령이 참되게 회개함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복된 날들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것만 사는 것이 아니라 참된 진리에 의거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